대학교 때부터 시작한 것 같아요. 트레이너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음, 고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좀 생각을 해왔고요. 주변에, 주변 사람들이 아픈 모습을 좀 많이 보고 제가 좀 많이 마음도 슬프고 안 좋고, 그래서 내 주변 사람들은 좀 안 아팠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 이제 의사는 제가 성적이 안 돼서 안 됐고 안 되겠고, 솔직히 그래서 트레이너를 해서 건강한 모습을 좀 오랫동안 유지하실 수 있게 하는 걸 좀 생각해서 트레이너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어, 피트니스 선수가 된 계기는 이제 트레이너 일을 하다가 이제 누군가 제 관리도 필요했고, 계속적으로 이제 무언가를 목표를 두고 하면 어느 정도 관리를 하게 되니까 프로필 사진도 찍으면서 이제 피트니스 선수를 해봐야겠다. 주-, 주변에 이제 친한 선수 하시는 형이 소개를 해줘서 한번 도전해봤다가 운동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motivation이 좀 되고 싶은, 동기부여가 좀 되고 싶은, 이 사람처럼 되고 싶다 하는 생각을 좀 가질 수 있게, 그래서 운동에 좀 더 욕구가 생기게 했으면 해서 한 것 같아요. 지금도 하고 있고요. 트레이너를 하려고 식품영양학과를 간 거니까 어, 어느 정도 뭐 다른 일반 트레이너 분들보다야 그 식단 관리는 훨씬 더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부합니다. 목적에 따라서 달라요. 어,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 뭐 근육 만드는 분 이걸 떠나서 일반인이냐, 예를 들어서 환자냐에 따라서 수치가 많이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냐에 따라서 기준이 달라집니다. 영양의 기준이. 근손실이 적은 식단. 어, 일단 단백질은 계속적으로 섭취를 해줘야 돼요. 드시면서 플러스로 탄수화물, 그리고 좋은 지방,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무기질이라고 하는 미네랄, 비타민, 이 오 대를 꾸준하게 섭취를 다 해줘야 돼요. 하나만 섭취를 하면 똥으로 나와요. 그냥 다 배설이 됩니다. 흡수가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오 대 영양소를 다 균형 있게 매일 꾸준하게 섭취를 해주시는 게 이 근손실을 방지하면서 이쁜 몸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좋은 지방이라고 하는 거는 뭐 일반 분들이 그냥 이해하기 쉽게 영어로 봤을 때는 나쁜 지방은 팻이라고 하고요. 좋은 지방은 오일이라 그래요. 어, 그래서 뭐 아보카도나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쓰리, 영 도씨 이하가 돼도 굳지 않는 지방을 좋은 지방이라 그래요. 그리고 영 도씨 이하, 예를 들어 돼지고기나 소고기 같은 경우 보면 어느 정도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어때요? 굳죠. 하얗게. 그래서 고체가 되는 거를 안 좋은 지방이라고 해요. 거의 기준을 두고 드시면 될 것 같은데, 이 많이 굳지 않는 걸 드셔줘야 혈관에 쌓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고지혈증이나 이런 게 좀 방지를 할 수가 있죠. 오일 타입을 많이 드셔주시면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간단하게 드시고 싶으면 그 닭가슴살 그냥 구워 놓으시고 냉장고에 넣어 놓으세요. 그람수 맞춰서. 고구마도 그람수 맞춰서 넣어 놓으세요. 그러니까 내가 주로 많이 먹는 뭐 고구, 탄수화물, 단백질 이 두 가지가 일단 문제이기 때문에 항상 일주일에 주말에 한 번 그냥 정도 일주일치를 나눠서 냉동실에 넣어놓고 드시면 그게 제일 편하지 않을까 해요. 최대한 지킨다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다른 거 없어요. 이 음식이라고 가정을 하면 음식의 뒷면을 항상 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 식품 영양표가 있는데 그거를 보시고 탄수화물, 지방이 좀 적고 단백질 수치가 높은, 그리고 나트륨 수치가 많이 낮은 음식을 예, 나눠서 잡으면 돼요. 뭐 김밥, 예를 들어 김밥은 탄수화물이 많죠. 그럼 김밥이 탄수화물이 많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 뭐 계란, 아니면 뭐 닭가슴살류, 아니면 육류, 아니면 생선, 이렇게 편의점에 즉석 음식으로 돼 있잖아요. 그렇게 조율을 맞춰서 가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십의 비중을 차지하면 사 대 삼 대 오 대 이, 지방이 이, 탄수화물이 삼, 단백질이 오, 지방이 이의 비율로 드셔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지-, 이제 솔직히 살 빼는 게 어렵죠. 근데 이게 근육을 만드는 게 어렵냐, 살을 빼는 게 어렵냐 하면, 저는 근육 만드는 게 한 다여섯 배 힘들고 살 빼는 게 훨씬 쉬워요. 체지방을 빼는 게. 여자분들은 뒤태 운동 하죠. 그래서 등, 허리, 엉덩이, 허벅지, 이렇게 하체, 이렇게 기준을 잡고 운동을 좀 해주시면 돼요. 엉덩이랑 힙을 제일 일 번으로 둬서 운동을 하시고, 남성분들은 전신 운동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인터벌, 쉬는 시간을 짧게 하고 쉬는 시간을 삼십 초 이내로 해주면 이제 체, 체지방이 좀 많이 탈 수 있는 그런 몸 상태가 돼요.
제일 좋은 거는 공복에 유산소를 좀 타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좀 번거로워도 최소 삼십 분, 뭐 많게는 한 시간 정도 공복에 유산소를 타야 체지방이 좀 많이 타기 때문에 타주는 편이고, 점심에 이제 시간 날 때 웨이트 트레이닝 하고 저녁에 땀복을 좀 사용해서 땀복을 입고 다시 이제 유산소, 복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게 급속도로 살을 빼기 때문에 이 피부 탄력이 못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과학적으로 뭐 이게 얘기를 할 수는 없지만은 처지지 않게 하는 방법은 근육을 만들어서 스킨을 잡아 당겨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육이 없으면 그냥 고운다고 생각해서 축 처져 버리게 되니까 최대한 근육을 만들 때 너무 급속도로 빼지 않게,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건강하게 살이 안 처지게 빼는 방법. 저는 십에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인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할 때 잘못된 상식이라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 그 중에서도 제일 굶으면 살 빠진다. 굶으면 이제 근육이 다 빠져버리기 때문에 요요가 올 수가 있어요. 최대한 식사를 지켜주면서 운동을 하고, 이 일시적으로 빠지는 거는 근육과 수분이 빠지는 거예요. 평생 굶지 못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충분히 건강하고 좀 저염의 식사를 유지해주면서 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항상 기본에서 벗어나지 마-, 않는 게, 기본을 항상 갖고 해주면 돼요. 그래서 운동과 식사 이 두 가지 꼭 같이 하셔야 돼요. 항상 무리하면 몸에 리스크가 오고 부담이 오고 스트레스가 와요. 그리고 이제 스트레스가 오면 음식이 땡기죠. 너무 억제하지 마시고 딱 기준을 잡으세요. 나트륨 끊는 게 정말 잘못된 거거든요. 나트륨은 촬영하기 전에, 뭐 대회 나가기 전에, 페스티벌 하기 전에 막 한 일주일 정도만 해서 이 주 정도만 낮추는 거지, 나트륨을 충분히 섭취를 해줘야 사람이 생기가 돌고 힘이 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꾸준히 오래 하실 수 있어요. 저희도 일 년 내내 이 유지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적정한 양을 섭취를 해주기 때문에 그걸 유지할 수가 있어요. 너무 굶지 마시고 탄수화물과 나트륨은 지방 또 어느 정도 적정하게 섭취를 해주시고 그걸 유지하면서 같이 해주신다면 충분히 꾸준히 다이어트를 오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한 번에 효과를 낼 순 없어요. 우리 사람인지라 꾸준하게 하는 게 답이고요. 사진을 찍어 놓는 걸 저는 정말 추천을 드릴게요. 자기 몸은 매일 보기 때문에 정말 변화를 미세하게라도 변하지만 그걸 모르기 때문에 꼭 사진을 찍어 두시고, 궁금한 점이나 운동에서 모르는 점이 있으면 짐맨에 댓글 달아주시면 속 시원하게 대답을 해드릴 테니까 그걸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참 저는 대단하신 분들인 것 같아요. 저도 다이어트를 하고 힘들고 어렵고 참아야 되고 다 알아요. 너무 대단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만큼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안 하시는, 관리를 안 하시는 분보다 훨씬 더 멋진 옷과 이쁜 옷과 건강함과 자신감을 가지고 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꾸준히 다이어트 해 주시고요. 어려운 부분이나 모르는 부분은 어, 짐맨 큐 앤 에이 달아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 도움을 최대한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일단은 한번 해보고 하자. 아니, 어차피 얘- 근데 얘도 어차피 결혼하려면 몸 만들어야 되잖아.
응, 만들어야지. 그리고 야, 솔직히 니네가 보면 알잖아. 뭐 삼 개월, 뭐 한 달 만에 뺄 수 있는 게 아니라
빼게 해줘야지.
아니, 꾸준하게 좀 해서 만들어야지. 안 그러면 내가 방송한 게 뭐가 되냐.
眼差しの無実さと気高さに溺れていた。